팔만대장경 복각을 위한 전통각법 교육 고불식이 지난 주말 해인사 장경도감 판각학교에서 봉행됐습니다. 해인사는 전통 각법 교육을 일반 대중으로 확대하고 전 인류를 위한 시대적 염원을 담은 팔만대장경 복각 대작불사의 본격적인 추진을 알렸습니다. 정시훈 기자입니다.
해인사가 팔만대장경 복각의 원을 세우고 일반 대중들에게 조판 기술 전승을 위한 각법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불교조계종 해인사 장경도감은 14일 팔만대장경 복각을 위한 전통 각법 교육 고불식을 봉행했습니다.
이곳 가야산 아래 장경도감에 모인 뜻은 단지 옛 기술을 되살리기 위함이 아니오며 AI의 무분별한 남용, 기후위기, 분쟁과 고통으로 얼룩진 현세의 중생을 자비로 어루만지고 불멸의 지혜로 인류의 앞길을 비추고자 하옵니다.
해인사는 팔만대장경의 3차 조판이 인류의 미래를 위한 희망이 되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잘 배우셔서 정말 뛰어난 역량을 갖추게 되면은 저희들하고 같이 판각하는데 일원으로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판각을 8만 장을 할 때 한 장 한 장 보태주는 한 장 한 장 본인 작품이.
장경도감은 지난해 팔만대장경 조판의 첫걸음으로 판각학교를 개설하고 학인 스님과 율원, 본사 소임자 스님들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왔습니다. 해인사 주지 혜일 스님의 발원에 따라 개설된 판각학교는 우리 선조들이 목판 한 장 한 장에 간절한 마음과 불심을 새겼듯 그 숭고한 정신을 되살려 기후위기와 전쟁, AI 등 현대 문명의 위협 속에서 인류의 미래를 지키고자 하는 시대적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손끝에서 다시 새겨질 글자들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지혜의 다리가 될 것이며, 앞으로 이 판각학교 수업이 모든 이들에게 배움과 울림 그리고 마음의 평온함으로 이어지길 축원드리고 발원합니다.
이번 교육은 지난 3월부터 해인사 홈페이지를 통해 100명의 수강생을 모집했으며 이번 주부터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교육에는 초조대장경 권자본 복원과 삼국유사 복원을 도운 안준영 각자장을 비롯해 안정주 이산책박물관 기획실장, 김상욱, 안은주님 등이 참여합니다.
매 한자 한 획의 경건함을 담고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이 길을 따를 것을 다짐합니다.
교육 참여자들은 전통 각법의 기초부터 단계적으로 배우며 선조들의 수행 정신을 직접 체감하게 됩니다. 해인사는 이번 고불식을 기점으로 불교 전통 기술의 대중 전승과 문화유산의 사회적 공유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해인사는 판각학교를 통해 전통 각법에 대한 참여와 이해를 높이고 이를 수행의 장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법보종찰 해인사에서 BBS 뉴스 정시훈입니다.